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사야서 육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절씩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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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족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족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사야 선지자, 선지자가 본 환상에 대해서 어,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아주 생생하게 체험을 했던 겁니다. 그 말, 그 내용이 오늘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성전의 체험은요, 한평생 이사야를 붙들어준 그런 힘이 되었어요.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가 경험하고 체험한 그 하나님이 이 체험을 통해 가지고 이사야를 끝까지 붙들어 주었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뭐냐면, 그 이 위대한 체험, 이것이 이사야에게 언제 있었는가, 이 시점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시점을 통해 가지고 이사야에게 분명하게 이런 경험을 하게 하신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이 체험을 언제 이사야에게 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우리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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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아멘. 이사야가 성령에 붙잡혀서 이 놀라운 체험을 한 시기는요, 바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우선 이사야가 본 것이 무엇이죠? 그것은 지금 살아계시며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또 이사야를 찾아오셨고 만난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이 아니고 성부 하나님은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 성부 하나님이 아니고 여기서 이사야가 본 분이 누구냐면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성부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영, 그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영광을 본 것으로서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가 원치 않은 것을 주셨어요. 이사야가 원하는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사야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 주셨습니다. 이사야는 정말 이 유다, 이 유다라는 나라가 이 세상에서 정말 다시 부강해지기를 원했습니다. 다시 잘 먹고 잘 살면서 강해지기를 이사야 선지자는 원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로 하여금 그것을 자신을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보게 하셨고 하나님 나라를 이사야를 통해서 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보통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실제적인 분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그 하나님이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서 실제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저 다른 사람의 하나님을 믿어주듯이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마치 그림책 속에 있는 그런 그림으로 그려진 그런 호랑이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림책에 그려져 있는 호랑이는 무섭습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동물원을 탈출한 진짜 호랑이가 돌아다닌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호랑이가 아니라 정말 미친 개가 동네에 막 돌아다니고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미친 개만 보더라도 벌벌벌 떨게, 떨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실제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그림책 속에 있는 그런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경우에 성령으로서 자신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어요. 특별한, 특별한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시는 것은요, 우리를 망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본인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을 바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사야는요, 무엇을 원했습니까? 사람을 원했습니다. 이사야는 사람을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신성과 능력을 그 이사야에게 주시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에 웃시야 왕이 살아있으면, 웃시야 왕이 살아있으면요, 이사야는 그 필요성조차도 제대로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웃시야가 죽던 해, 이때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에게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모든 능력과 신성을 그에게 주겠다라고 지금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원하는 것이 이런 무엇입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원하는 것 말해보라고 하면 약간의 돈이라든지 아니면 출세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사업터라든지 그러면 학벌이라든지 아니면 또한 집이라든지 안정된 수익 같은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것은요, 그런 것 이전에 바로 하나님의 신성이 바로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둘째로 이사야가 본 것은요, 하나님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거예요. 하늘에 있는 그 보좌는요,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눈에는요, 지금 인간 왕의 통치만 보인단 말이에요. 인간 왕의 통치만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무엇이죠? 인간 왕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옷자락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나타내는 거예요. 옷자락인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마도 웃시야 때에 가장 갈등을 겪었던 것, 웃시야 왕이 통치할 때에 가장 갈등을 겪었던 것이 바로 정치와 종교였던 것 같아요. 자, 웃시야 왕이 어떤 병에 걸렸습니까? 문둥병에 걸렸지 않습니까? 문둥병에 걸려가지고 이제 문둥병을 통해 가지고 한평생 다른 곳에 갇혀 있다가 그렇게 죽게 되는데, 이 문둥병에 걸린 것은 무엇 때문에 걸렸습니까? 웃시야 왕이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분향을 하다가 자기가 그렇게 문둥병에 걸린 거예요. 왜 웃시야가 제사장을 젖히고 직접 분향을 했을까?
바로 신정 정치에 대한 욕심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옷자락으로 성전을 보호하고 계시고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성전은 보호될 것이고 이러한 사명은 지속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웃시야의 생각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지 제사 같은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죄가 해결되어야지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을 옷깃으로 성전을 덮으신 환상을 통해 가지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은 뭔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가 용서함을 받는 것, 죄사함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의 옷깃으로서 우리가 덮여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 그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성전에서 죄의 용서를 받는 길입니다. 성전에서 죄의 용서를 받는 길이고 하나님과 화해하는 길입니다. 이사야가 본 환상의 극치가 뭐냐면 이제 계속 나오는 내용인데요. 바로 주를 모, 하나님을 모, 그 모셔서 그 스랍들의 모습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 스랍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스랍들은 날개를 여섯 개씩 가졌는데 그 용도가 달랐어요. 자, 우리 다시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입니다. 시작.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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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아멘. 우리는 천사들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천사들에 대해서. 그나마 많이 알려진 천사는 바로 그룹이라는 천사들입니다. 그룹. 그룹은요, 언약궤 위에서 날개를 벌리고 있는 모습으로 새겨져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나오는 스랍, 이 스랍은 여러분 어떤 천사들입니까? 이 어떤 천사들일까요? 확실한 건 아니지만요, 아마, 아마 스랍이라는 천사들은 불과 관계가 있고 예배와 관계가 있는 그런 천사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시 말해서 그룹이 하나님을 시위하면서 죄인들의 접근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한다면 이 스랍은 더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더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도들의 예배를 중재하고 그리고 그들의 죄를 정결케 하는 천사들이 아닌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스랍은요, 날개가 여섯 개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날개가 여섯 개씩인데 빨리 날기 위해서 날개가 여섯 개가 아니라 그들은 두 날개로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웠죠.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가리웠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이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에 그들은 두 날개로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웠습니다. 또 두 날개는 그들의 발을 가리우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날개로만 날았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보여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지극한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사들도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부정해가지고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얼굴을 들 수도 없고 발을 내볼 수가 없었습니다. 천사들은 날개로 얼굴을 가리고 또 두 발을 가린 것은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강력하며 얼마나 가까이 하기 어려운 것인가에 대해서 거기서 이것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랍들의 외치는 소리는요, 온 천하를 무릎을 꿇게 하는 그러한 외침이었어요. 어떤 소리였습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것은요, 이 외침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선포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선포하는 말임과 동시에 모든 죄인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그 거룩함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그런 말이었어요. 어릴 때에 아주 좋아했던 그런 동화가 있었습니다. 그 동화가 뭐냐면, 그 동화만 보면요, 아주 속이 후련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에 보면 암행어사라는 그런 직급이 있었습니다. 그 암행어사라는 그 어릴 때 책을 보면 탐관오리들이 어때요? 얼마나 많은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얼마나 선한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습니까? 그때에 암행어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외치죠? 암행어사 출두요 라고 외치는 거예요. 암행어사 출두요. 바로 그렇게 소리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러면 모든 탐관오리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 암행어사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가지고 고개조차 들지 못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선포함과 동시에 인류 역사는요, 끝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 역사는요, 바로 그 순간까지만 진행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동안 얼마나 큰 권세를 가졌든지, 얼마나 놀라운 학식을, 학식을 가졌든지, 얼마나 큰 권세와 학벌을 가졌든지, 아니면 재물을 가졌든지, 이런 건 상관없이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말이 바로 결국 그 뜻이에요. 이 말씀이. 본문에는요, 하나님의 거룩하심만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그 훼손되었던, 하나님의 그 훼손되었던 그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시겠다라는 뜻입니다. 그 거룩하심을 회복하시겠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았어요. 의롭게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하나님의 구별되었다는 그 거룩한 백성들이 더럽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되찾겠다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기 위해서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실 때에 시내산 어떻게 됐습니까? 뿌리채 흔들렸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에 뿌리채 시내산이 흔들렸습니다. 이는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자동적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란 거예요. 자동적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겨우 구원을 얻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우리가 얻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뿌리를 흔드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뿌리까지 흔드셔서 우리 안에 있는 마지막에 남아있는 그 자존심과 그 교만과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 짜내시는 거예요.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바로 성전 문지방의 터를 흔드시는 것입니다. 비록 성전 안에 있는 자라 하더라도 그냥 구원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기 안에 있는 죄를 다 토내어서 온전히 거룩함을 이루기 전에는 결코 안 된다는 거예요. 또한 성전에는요, 연기가 가득했습니다. 이 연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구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구름. 감당할 수 없는 빛이 충만한 그런 구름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웃시야의 통치 대신에 무엇을 축복하십니까? 성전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성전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정한 신정 정치가, 정치는 죄가 처리되어야지만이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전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오 절 말씀 봅시다. 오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에 나아가게 되면요, 자신의 죄에 대해서 엄청나게 민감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심한 죄책감이 일어나요. 심한 죄책감이 일어나고 자신의 죄성에 대해서 후회하게 되고 자신의 죄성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의 경우 그 죄성이 어떻게 몸의 일부인 입술의 부정을 통해서 나타났는데 어떻게 그 나타나게 되었습니까? 둘 중 하나라고 생각되는데, 하나는요, 지금까지 말한 모든 재앙의 말씀이 알고 보니까 자기에게 먼저 해당이 된다는 깨달았다, 해당이 되는 것을 자기 자신이 깨달았다는 것으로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는요, 정의감에 찼어요. 정의감에 차서 유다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보니까 바로 자기 자신이야말로 심판을 받은 대상이라는 것이죠. 자기 자신이야말로 심판을 받은 대상이며 유다 백성들과 다를 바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뭐냐면 이사야가 특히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에 참으로 다른 사람을 몰라요. 다른 사람들은 알 수는 없지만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천벌을 면할 수 없는 악을 행한 적이 있다는 사실이 기억났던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자신의 어떤 말에 허물이 생겨, 생겨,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주워 담을 수 없었던 어떤 그 심한 허물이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에 그 이사야는 어떻게 합니까? 죽게 되었다라고 애통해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죽게 되었구나. 그때에 스랍 하나가 제단의 숯을 하나 가지고 와서 그의 입에 대면서 죄가 사하여졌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볼까요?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아멘. 역시 스랍은요, 예배와 관계되는 그런 천사인 것 같아요. 그 천사는 성전 제단의 숯을 가지고 이사야의 입술을 지지죠.
이 환상 중에 하는 겁니다. 진짜 지졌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사야의 입술을 지지면서 그의 죄가 사하여졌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정한 것을 드러내는 자마다 모두 용서함을 받고 모두가 정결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의 이런 체험은요, 이런 이사야의 이런 환상이 보여주는 것, 극적 궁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참으로 중요한 것은요, 눈, 눈에 보이는 삶의 풍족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풍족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실제적인 분이 되시는 것이다라는 그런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웃시야의 지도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죄성을 철저하게 고백하고 전적으로 그리스도께 나의 모든 것들을 의탁할 때에 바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가 거대해지는, 거대해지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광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된 능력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에 믿는 자라도 절대로 공짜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많은 고난을 거쳐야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애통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서 날마다 우리의 죄성을 다 드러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 나의 모든 인생을 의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부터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부터가 먼저 그 시작점에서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 나갈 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